3.1절에 일본 여행, 연휴맞이 여행객 증가. 매경5F. 아직 기온은 낮지만 이제 완연한 봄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온난화로 꽃들의 개화 시기도 점점 앞당겨지고 이번 3.1절은 연휴이기도 해서 국내외 여행객이 증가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어때에 의하면 이는 전년 대비 국내는 6배, 해외는 3배 늘어난 것이라고 합니다. 마침 제주항공과 티웨이항공 등 일본행 항공권 예약률이 80%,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이스타항공은 90%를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이엔 단연 엔화 약세의 영향이 큽니다. 실제로 주요 도시 관광지를 다녀온 한국인들도 입을 모아 한국인 관광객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일본 관광청은 이 추세라면 한 해 1,000만 명의 한국인이 일본을 다녀갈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독립운동기념 국경일인 3.1절에 굳이 일본에 가야 하냐는 비판도 많은데요. 그리고 이를 넘어 바뀐 시대상에 맞게 당당히 일본 여행을 가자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여행은 자유지만 국가와 역사는 바꿀 수 없는 일. 결국 여행도 좋고 애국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역사를 생각하고 대하는 올바른 마음과 자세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